안녕하세요. 꾸기골프의 조경국 프로입니다. 제가 오늘 정말 <laughs> 한 달 만에 영상을 켰는데요. 오늘은 제가 좀 간단하면서 좋은 꿀팁을 설명드리려고 합니다. 이게 백스윙에서 왼팔을 좀 쉽게 피는 방법인데요. 이 생각보다 되게 왼팔이 굽어지는 분들이 되게 많으시고, 그리고 이 부분을 고치지 못하는 분들이 많이 계시더라고요. 제가 오늘은 조금 더 간단하면서 정말 가장 좋은 꿀팁을 준비했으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일단 어드레스 때 저희가 보면 누구나 팔을 필 수 있어요. 내가 저희가 이제 어드레스 때 필 수 있으면 누구나 백스윙 때도 왼팔을 필 수 있습니다. 왼팔을 핀 상태에서 어드레스 때 조심할 부분 한 가지는 이 왼팔이 이렇게 있으면 안 돼요. 옆에서 봤을 때 이 겨드랑이 쪽이 붙어 있으면 안 되고 왼팔을 약간 몸 앞쪽으로 만들어 주셔야 돼요. 정면에서 보셨을 때 왼팔이 겨드랑이 옆쪽에 있는 것이 아니고 가슴 옆에 있는 게 아니고 가슴 앞쪽으로 이렇게 준비 자세에서는 왼팔을 가슴 앞쪽으로 만들어 주시고요. 이 상태에서 클럽을 한번 잡아 볼게요. 그 다음에 이 상태에서 이제 올렸을 때 이런 분들이 되게 많죠. 약간 이렇게 네 올라가다가 팔이 몸에 붙는 분들, 이런 분들이 생각보다 많으신데요. 이게 이렇게 붙는 이유가 왼팔이 몸 앞에 있는 상태에서 오른쪽을 그대로 돌려보면은 이쪽에 공간이 생겨요. 이렇게 공간이 생기면 왼팔은 펴질 수밖에 없어요. 결국은 왼팔이 이렇게 붙는 이유가 이 오른쪽에 공간이 안 만들어져서예요. 제가 한번 공간을 만들어 보면 이렇게 이렇게 공간이 생기면 펴지는데 한번 공간을 만들지 않아 볼게요. 공간을 만들지 않으면 이렇게 오른쪽 엉덩이랑 어깨가 회전되지 않으면 이렇게 올라가게 돼요. 왼팔이 잘 펴질 수가 없어요. 저도 오른쪽을 돌리지 않고 펴보려고 노력해보면 정말 잘 안 펴지고 백스윙 탑이 좁아질 수밖에 없습니다. 팔이 몸에 붙을 수밖에 없고요. 내가 이렇게 팔을 붙이고 올리고 있다면 이것을 꼭 점검해야 돼요. 일단 어드레스 때 내 왼팔이 가슴 옆에 있는지 점검해 주시고요. 이렇게 있으면 잘 펴지지 않겠죠? 왼팔이 가슴 앞에 있는지 꼭 점검해 주시고요. 두 번째, 두 번째가 가장 핵심인데 방금 설명드린 것처럼 오른쪽 엉덩이랑 어깨가 팔을 밀면 안 돼요. 팔을 미는 것이 아니고 여기서 조심해야 돼요. 내가 이렇게 붙는 사람들이 가장 많이 하는 실수가 그냥 팔을 펴서 올려요. 이런 식으로 펴서 올리면 실제로 오른쪽이 회전되지 않기 때문에 다시 백스윙 탑에서 붙을 수 있습니다. 네, 결국은 이게 똑같아요. 이 처음부터 붙냐, 이걸 피기 위해서 팔을 멀리 뽑았다가 다시 붙는 경우도 있고요. 이렇게 올리는 것이 아니고 어드레스 때 가슴 앞에 위치하고, 그다음에 이제 팔은 그대로 둔 상태에서 오른쪽 엉덩이랑 어깨만 그대로 회전해 보는 거예요. 이런 식으로 이 공간이 많이 만들어지면 누구나 왼팔을 필 수 있습니다. 네, 제가 한번 보여드리면 이렇게 팔을 몸 앞에 두고 그대로 회전, 그러면 이렇게 공간이 생기면 왼팔은 잘 펴질 수밖에 없고요. 이 상태에서 팔을 좀 올려보면은 누구나 팔을 쉽게 필 수 있고 좋은 백스윙 탑을 완성할 수 있습니다.
네, 오늘 제가 좀 간단하면서 꿀팁을 말씀드렸는데요. 두 가지만 기억하면 됩니다. 첫 번째는 팔이 내 몸 앞에 있는지, 내 가슴 앞에 있는지 점검해 주시고요. 그 다음에 스타트 때 팔로 밀어도 안 되고 내가 팔로만 드는 것이 아니고 항상 오른쪽에 공간이 생기는지, 이 몸과 팔이 같이, 쉽게 얘기하면은 몸과 팔이 붙어있는 상태, 일체감이라 그러죠. 이 일체감을 유지한 상태에서 그대로 회전해 보는 거예요. 일체감을 만들고 그대로 어깨만 회전, 엉덩이랑 같이 회전해 주면은 누구나 왼팔을 필 수 있고, 이렇게 왼팔을 여기서만 잘 펴준다면은 그 다음 헤드만 위로 올렸을 때 누구나 왼팔을 피는 좋은 백스윙 탑을 완성할 수 있습니다. 내가 만약에 왼팔이 잘 안 펴지고 자꾸만 백스윙에서 붙거나 특히 처음 스타트 때 테이크어웨이 하자마자 붙는 분들이라면 오늘 내용이 정말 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. 만약에 내가 스윙이 시작해서 왼팔이 몸에 붙는다면은 오늘 내용을 잘 참고해서 연습해 주시면 누구나 왼팔을 피는 좋은 백스윙 탑을 완성할 수 있습니다. 네, 또 오늘 이렇게 오랜만에 영상으로 찾아뵙는데요. 만약에 왼팔이 잘 안 펴진다면 오늘 영상을 참고해서 연습해 주시면 누구나 잘 필 수 있습니다. 네, 오늘 영상은 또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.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